오늘 보여드릴 곳은 경기도 광주 회덕동 신축 빌라입니다. 실입주금 약 이천만 원이면 시작할 수 있는 정말 가성비 좋은 신축이에요. 신용과 소득만 괜찮으시면 전액대출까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고요. 지금 보시는 구조는 포룸 타입입니다. 방 하나는 현재 다이닝룸으로 꾸며져 있는데 진짜 신축에서 보기 드문 예쁜 구성이라 실제로 오시면 공간감이 훨씬 좋아요. 주차는 세대당 한 대 가능하고 추가 여유 공간도 있어서 차량 여러 대 있으신 분들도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. 옵션 설명드릴게요. 시스템 에어컨 네 대, 실링팬 제공되고 드레스룸과 욕조까지 기본으로 갖춰져 있습니다. 입지도 좋습니다. 성남 십오 분대, 하남 스타필드 이십 분대, 성남, 광주 하남 트리플 생활권이라 상권 이용하기 너무 좋고요. 광주시청, 등기소, 우체국 있는 행정타운도 오 분이면 도착합니다. 초등학교도 자차 오 분 거리라 자녀 통학도 편하고요. 회덕동에서 예쁘고 실용적인 구조 찾으신다면 이 집은 꼭 보셔야 할 집입니다. 현장에서 더 자세히 안내드릴게요.